와, 정말 시간은 정말 정말 너무도 잘 갑니다. 오늘이 벌써 2025년 8월 9일이에요. 어우, 얘네들 잘 크는 것 좀 보세요. 펠리아. 아유, 정말 여기 하여간 여기 덕양구 대학로 260에 70 파우제 팜하우스는 어쩜 이렇게 꽃이 잘 크는지 몰라요. 정말 대단하죠. 사모님이 정원, 작은 정원 솜씨 평당 120 분양합니다. 아, 여기서 같이 사회적 기업 파우제 팜하우스 꿈꾸시는 분들 정말로 같이 협력하여 서로 힘을 합쳐서 가실 분들 평당 120에 분양하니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십시오, 여기. 쪽파 여왕님, 쪽파 다 버려지는 쪽파. 여기는 물멍 때리는 공간이에요. 또 젖으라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시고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달리아가 살았어요. 보십시오. 이렇게 예천 쪽파 정말 대단하죠? 아, 진짜 대단합니다. 야, 다 뽑아줘야 돼요. 이거 강동구 친환경 암사동 공손해 오승용 공소님 공손해 미나리. 아, 전부 다 이렇게 다 자랐어요. 보십시오. 호박 미나리 이제 꽃 씨 받을 거예요. 엄청나죠? 여기까지는 이제 풀을 맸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coughs> 짜잔. 아이고, 참외가 이렇게 굵어졌네. 오후, 엄청나네요. 여기 수박도 있을 건데 참외. 아, 대단합니다. 어쩜 이렇게 알이 굵어진지. 여기다가 이제 우리 또 항염지칼이랑, 어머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잠깐 좀 뿌려주겠습니다. 이야, 예천 쪽파 진짜 대단하죠. 예천 쪽파요. 여왕 꽃 쪽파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와버려요. 와, 우리 완전히 쪽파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 이제 지렁이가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시간 내서 이따 오늘 온당농협 자재센터 조합원 그 시금치 열무 얼갈이 작목반에 농촌 대통령 이용현 대표님이 이끄시는 원당농협 자재센터 작목반에 회의 참석하고 제가 또 와서 오늘 풀도 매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 풀에 관심이 많아요. 이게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요것 좀 어떻게 이 식물을 꽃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화분으로. 요거 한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해보겠습니다. 와, 여기 다 이제 다 해야 돼요. 우리 저쪽으로 한번, 우리 열리지? 아, 우리 열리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요. 야, 이렇게 잘 자랐어요. 어머, 얘도 꽃을 피우네. 살아가지고. 와, 꽃잔디. 열리지. 아우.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멋진 날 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